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여러분, 긴 여름방학이 끝나고 드디어 새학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송도에 있는 기숙사로 돌아가는 날인데요. 오랜만에 송도로 가려고 하니까 좀 기대도 되고 그리고 준비할 것도 되게 많더라고요. 인터넷에 보니까 이렇게 기숙사 필요 물품을 정리해놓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보면서 이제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좀 정리를 하고 있었는데요. 야, 이렇게 늘어놓으니까 또 짐이 되게 많더라고요. 일단 캐리어에 뭐 세안용품이랑 위생용품 같은 거는 다 미리 담아놨는데요. 제가 하나하나 어떤 거 사는지 좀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수건을 한 여섯 개 정도 샀습니다. 이제 수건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기숙사 생활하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이제 거기서 씻기도 해야 되고 뭐 세수도 하고 이도 닦고 뭐 다 하다 보니까 수건은 굉장히 넉넉하게 챙겨가야 돼요. 네, 뭐 이외에는 뭐 기본적인 세안 도구들, 뭐 손 씻는 거 당연히 필요하죠. 그리고 이거는 바디워시, 그리고 이제 샴푸까지. 이 샴푸는 이제 저희 아버지가 미용실에서 선물로 받은 건데 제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아버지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서도 이제 이 피부 관리를 좀 해야 되니까 토너, 뭐 로션, 네, 수분크림 같은 거 이제 준비를 했고요. 이제 세수할 때 쓸 이제 클렌징 폼도 준비를 했고, 그리고 이제 이 닦을 거 칫솔이랑 치약 챙겼고요. 가면은 뭐 휴지, 물티슈 이런 건 꼭 있어야 돼요. 아무래도 청소를 저희가 다 해야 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물티슈도 이제 하나 이렇게 챙겨줬고요. 그 기숙사에 되게 운동시설이 잘 돼 있어요. 뭐 헬스장도 있고 축구장도 있고 풋살장도 있고 뭐 테니스장, 뭐 배드민턴장, 그리고 뭐 탁구장 그런 거 다 있거든요. 근데 이제 시험 기간에 간편하게 운동하고 즐기기가 탁구가 되게 괜찮더라고요. 과 친구들, 뭐 혹은 다른 과 친구들이랑 이제 탁구를 많이 치는데, 그래서 이제 탁구 채랑 공 챙겼습니다. 옷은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좀 깔끔하고 좀 멋부리는 그런 옷하고, 두 번째는 편한 옷들, 일상복, 뭐 추리닝 그런 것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송도에서 가장 많이 하는 게 뭡니까? 공부? 게임? 뭐 술 먹기? 아니거든요. 잠을 자는 겁니다. 그래서 잠을 잘 자기 위한 잠옷. 침구류는 사이즈가 좀 있어서 이제 다른 캐리어에 아예 담았는데요. 아무래도 아직 좀 덥다 보니까 조금 시원해 보이는 이불로 제가 골랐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 매트리스 위에 덮을 거고, 그리고 그 안에는 이제 푹신한 베개까지 챙겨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구 같은 것도 좀 챙겼는데 당연히 필통하고, 그리고 이제 일 학기 때 잠깐 썼던 건데 거의 새 거라서 그대로 노트 하나 가져가고요. 패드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으니까 갤럭시 탭 하나 가져가고요. 그리고 이제 학교 생활하면서 보조 배터리 쓸 일이 많거든요. 연세대 보조 배터리 하나 챙겼고요. 그리고 이제 수업 시간 잘 맞춰야 되니까 알람 시계 하나 챙겼고, 이건 이제 가방에 챙겨서 가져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기숙사에서 신을 슬리퍼 안에 넣고, 그리고 신발 주머니까지 가져갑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기숙사 짐들은 저번 학기에도 거의 똑같이 가져갔던 것들인데요. 제가 이번에 테무에서 새롭게 몇 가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바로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테무 꿀팁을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테무 신규 유저는 테무의 검색창에다가 할인 코드 입력하거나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클릭하면은 총 십삼만 원의 쿠폰 세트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영상에서 기숙사템으로 소개할 상품들도 신규 유저는 최대 구십 퍼센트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혜택은 오늘 영상의 더보기란에 참조해주세요. 그럼 이제 제가 테무에서 산 거 몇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남성용 투인원 헤어 아이론인데요. 스트레이트도 되고 컬링도 되는 스타일링 제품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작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잡고 사용하기 좋고 뭐 가방이나 책상 서랍 그런 데 넣어서 사용하기도 좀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사용해 보니까 이게 예열이 진짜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시간 오는 아침 수업 가기 직전에 이렇게 빠르게 스타일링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머리가 상당히 곱슬이거든요. 제 곱슬 열심히 피면서 기숙사에서 잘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제품은 스마트 자동 센서 휴지통인데요. 이렇게 손을 갖다 대기만 해도 문이 자동으로 열리고 또 자동으로 닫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뭐 간식 봉지나 뭐 휴지 같은 거 버릴 때 허리를 숙이지 않아도 그냥 이렇게 손만 갖다 대도 열리니까 굉장히 위생적이고 또 편리하더라고요. 이 기숙사는 또 방이 워낙 좁고 그리고 환기도 잘 안 되다 보니까 뭔가 냄새 같은 게 금방금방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 휴지통 쓰면은 이제 냄새도 잘 막아주고 그리고 이렇게 손댈 필요도 없고 하니까 굉장히 편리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타워형 멀티탭인데요. 기숙사 들어가면은 인당 주어진 콘센트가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콘센트가 진짜 부족한데 그런 기숙사에서 진짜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무려 아홉 개의 에이씨 콘센트 이렇게 수직으로 늘여놓은 디자인이고요. 옆에 이렇게 일 점 팔 미터 길이에 이렇게 연장 케이블까지 있어가지고 이제 어디서든지 잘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유에스비 케이블까지 여섯 개나 있어요. 그래서 뭐 핸드폰, 태블릿, 노트북 다 한꺼번에 충전할 수 있어서 기숙사에서 아마 전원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원 스위치까지 있어서 이렇게 한 번에 모든 전원을 껐다 켰다 할 수 있고요. 이게 핸드폰 거치대예요. 그래서 핸드폰 충전하면서 여기 이렇게 딱 세워놓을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멀티탭 쓰면은 진짜 충전부터 뭐 전원까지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고속 헤어드라이기인데요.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풍속을 두 단계, 그리고 온도를 네 단계로 조정할 수가 있어가지고 상황에 맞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보통 머리 말릴 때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건조 속도가 빨라서 아침 준비 시간이 좀 줄어들더라고요. 그리고 소음도 좀 덜한 편이어서 늦은 시간에 사용해도 부담이 좀 덜할 것 같아요. 무게도 뭐 삼백삼십 그램이라서 굉장히 가벼운 편이고, 그리고 노즐도 이렇게 그냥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어서 이렇게 머리 말릴 때 스타일링 할 때도 좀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기숙사 욕실에서 아침 저녁으로 쓰기 좋은 제품이라 아마 매일매일 사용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금속 데스크 수납 선반도 하나 장만했는데요. 이렇게 위아래로 칸이 나눠져 있어서 책상 위에 두고 사용하면서 이렇게 물건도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뭐 화장품, 필기구, 간식 그런 것들로 뭐 사용해봤는데 확실히 책상이 좀 깨끗해지고 물건 찾는 속도도 좀 빨라지더라고요. 특히 저희 기숙사 책상은 정말 좁거든요. 그래서 뭐 노트북 올려놓고 뭐 여러 가지 그냥 생필품을 올려놓으면은 공간이 없어요. 좀 지저분해지고.
근데 이런 수납 선반 하나 두면은 확실히 좀 책상도 깨끗해지고 좀 공부할 때도 좀 신경이 좀 덜 가지 않을까 싶고요. 재질이 메탈 재질이라서 굉장히 좀 튼튼한 편이고 디자인도 좀 세련된 편이어서 기숙사 방에 두면은 좀 방도 좀 이뻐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데스크탑 티슈 박스인데요. 일반 종이 티슈 박스는 쉽게 구겨지고 좀 형태가 안 이쁘잖아요. 근데 이거는 플라스틱 하우징 형태라서 굉장히 좀 단단한 편이고 디자인도 예뻐가지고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쓰기 굉장히 괜찮습니다. 사실 이런 게 생필품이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두고 며칠 써봤는데 뭔가 소품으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거는 자가 혼합 머그인데요. 안에 보시면은 이 모터가 안에 있어요. 모터가 있어서 여기 버튼만 누르면은 안에 있는 음료가 자동으로 섞이는 그런 머그입니다. 되게 신기하죠? 이렇게 위에 온도도 나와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음료가 지금 마시기 딱 좋은 온도인지 몇 도인지 바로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우유랑 제 티 섞어 먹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고삼 때부터. 사실 기숙사는 이렇게 막 숟가락으로 섞고 또 컵도 있고 이러면은 굉장히 설거지거리가 많아지니까 거의 못 먹었는데, 이거 사용하면은 사실 이것만 닦으면 되니까 설거지거리 굉장히 줄어들어가지고 정말 편리할 것 같고요. 그리고 디자인도 보시면은 굉장히 텀블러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강의실에 가져가기도 굉장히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학기 때 진짜로 운동, 헬스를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헬스하면은 단백질 쉐이크 같은 것도 많이 먹게 되는데 그것도 그냥 이거 통해서 그냥 버튼 하나 누르면은 바로 만들어주니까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무에 진짜 신기한 제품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기숙사에서 사용하면 정말 편리할 것 같은 제품들을 제가 테무에서 몇 개 구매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테무의 검색창에다가 할인코드 입력하면은 바로 십삼만 원의 쿠폰 세트를 받을 수 있으니까 지금 꼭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것 때문에 정리해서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드디어 송도로 출발합니다. 그때 종강하고 한 번도 송도를 간 적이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사실 송도에 있을 때는 집에 너무 오고 싶었거든.
응.
근데 집에 오니까 송도 가고 싶더라고. 한 두 달 집에서 지내니까.
아, 간사한 인간.
어, 또 이제 가서 또 재밌는 것들 워낙 많기 때문에 열심히 놀고 복부 지지고 해야지.
응.
공부도 좀 하고.
화이팅.
근데 일 학기 지내보니까 어, 이 학기 좀 야무지게 한번 살아보려. 조금 더 야무지게.
얼마나 재밌게 놀라 그러는 거야.
아니, 이게 놀라, 놀려고 하는 게 아니고 뭔가 좀 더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낸다?
응.
일 학기 때는 그냥 누워있고 이런 시간들 많았는데 낮잠 자고 어, 그게 조금 아깝더라고.
음흠. 응. 어, 얼레벌레 일 학기가 다 갔지, 그냥. 응.
그래서 이 학기 때는 조금 더
아, 깨달은 게 있구만.
알찬 생활을, 말만 이렇게 하고 똑같이 지냈어.
맞아. 최린이 고일 때부터 엄마 내 다음 시험은 진짜 열심히 할 거야. 그거를 열 번을 했지.
그랬었지.
응. 근데 일 학기 때 송도에 살던 애들 있잖아.
어,
집에 가가지고 약간 답답한 느낌이 좀 있었을 것 같기도 해.
실제로 그걸 좀 느꼈던 게 그 송도에서는 그냥 부모님 없으니까 맘 편하게 놀잖아.
응.
뭐, 뭐 통금도 없고 어, 그냥 집에 들어갔다 했- 하고 놀고 애들.
어, 몇 시에 들어간지 모르고, 어, 어, 술병 나서 누워있어도 그냥 엄마 잔소리 없고, 응,
그치. 그런데 이제 방학에는 그 생기잖아 그게.
응, <laughs>
어, 그래서 원래 막 송도에서 신나게 놀던 애들도 방학 되니까 막 일찍 들어가야 되고 그런 애들이 많아지더라고.
응, 어, 음,
그래서 보면서 야, 그렇구나. 확실히 송도가 메리트가 있긴 있다. 이미 송도를 떠난 선배들이 하는 말이 이제 끝나면은 되게 그립다고 하더라고.
음, 음,
어, 그래서 나도 일 학기 때는 막 송도를 엄청 좋아하진 않았거든.
어,
어, 나 그래서 주말마다 꼬박꼬박 좋았었잖아.
어,
근데 이 학기 때는 좀 송도를 즐겨보려고. 어, 사실 마지막 학기잖아, 송도에서의.
음,
잘 지내봐야지. 아, 룸메 기대된다. 오늘 가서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 학기 때 룸메는 난 정말 좋았거든.
음, 어.
근데 이 학기 때 룸메는 또 어떨지. 야, 오랜만이구만. 이 룸메가 두 명 있는데 룸메들이 왔을지 안 왔을지 궁금하네. 야, view 좋다. 오호. 네, 아직 방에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매트리스도 다 깔끔하게 세워져 있고요. 방 새 거라서 어, 아주 깨끗합니다, 방이. 이야, 새 거 같아. 욕실도 깨끗하고 이제 샤워실인데 샤워실도 지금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뭐 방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세 개 중에 고르면 되거든요. 제가 처음으로 왔으니까. 개인적으로는 여기 일 점 오 층 침대를 한번 써보고 싶네요. 여기가 여기 책상이랑 바로 이렇게 이어서 이렇게 가깝게 쓸 수 있어서 되게 괜찮아요. 그리고 와, 방 너무 깨끗한데? 옷장도 약간 깔끔하게. 제가 일 학기 때는 이제 D동에 살다가 여기 G동으로 왔는데 G동 시설도 굉장히 좋은데요. 특히 view도 이렇게 좀 뻥 뚫려 있는 view다 보니까 굉장히 좋네요. 일 학기 때는 약간 벽, 잔디밭? 그냥 그런 거 보이는 view였는데 괜찮다. 어, 좋습니다. 사실 오늘의 기숙사 입사 첫날이라서 막 그렇게 많이 오진 않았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얼른 룸메들 와서 이렇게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숙사 오니까 이제 이 학기 시작하는 게 진짜 좀 실감이 나네요, 진짜. 하, 이 학기다, 이 학기. 네, 이 학기도 한번 정말 알차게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아마 다들 새학기시죠? 개학한 지 좀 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마 이제 대학생 분들은 이제 다들 개강하실 텐데 다들 의미 있는 시간들을 보내시길 바라고, 그리고 날씨가 굉장히 더운 것 같은데 얼른 날씨가 좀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